트래커를 이용해서 비누막의 간섭 무늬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비누막 영상을 하나 불러옵니다. 적당한 크기로 확대한 후에 분석할 부분의 처음과 끝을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분석할 부분의 첫 프레임으로 돌아갑니다. 교정 막대자를 추가하고 원형 틀에 지름을 입력해 줍니다. 좌표축도 설정해 줄게요. 무늬가 생기는 아래 방향으로 X축을 맞춰 주겠습니다. 그리고 줄자를 하나 추가할게요. 무늬의 위쪽을 0이 되게 하고 아래 방향으로 눈금이 커지도록 배치하겠습니다. 분석할 부분을 확대해 줍니다. 저는 무늬의 제일 위쪽에서 2mm 아래에 있는 영역의 색이 어떻게 바뀌는지 분석할 겁니다. 새 트랙에서 RGB 영역을 선택합니다. Shift 키를 누른 채로 원점으로부터 2mm 아래쪽을 클릭해 줍니다. 가로 줄무늬가 생기기 때문에 영역의 모양을 직사각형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높이를 줄이고 너비를 조금 넓혔습니다. 분석하는 영역이 잘 보이도록 테두리 선을 굵게 해줬습니다. 색을 분석하는 데에 줄자는 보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줄자의 보기를 해제해 줬습니다. 교정 막대자도 보기를 해제해 줬습니다. 좌표축도 안 보여도 되기 때문에 보기를 해제해 줬습니다. 오른쪽 그래프 영역에서 그래프를 3개가 보이게 합니다. 그리고 Y축을 각각 R, G, B로 바꿔줍니다. 그래프가 잘 보이도록 확대해주고 재생을 누르면 R, G, B 값들이 표시되기 시작합니다. 이 그래프들은 영상에서 선택된 직사각형 모양의 RGB 영역에서 빨간색, 녹색, 파란색의 세기의 평균을 0과 255 사이의 값으로 보여줍니다. 비누막은 중력에 의해 흘러내리면서 두께가 점점 얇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이 아래쪽보다 더 얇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빨간색의 세기가 먼저 작아지고 그 뒤로 녹색, 파란색 순으로 세기가 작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특정 두께에서 각각의 색에 해당하는 빛이 상쇄 간섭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눈에는 백색광에서 그 색이 빠진 색을 보게 됩니다.
이 순간에는 녹색이 상쇄 간섭이 되는 두께이고 빨간색과 파란색이 반사돼서 다홍색으로 보입니다. 더 얇아져서 파란색이 상쇄 간섭이 되는 두께가 되면 빨간색과 녹색이 반사돼서 노란색이 보입니다. 이 순간에는 특정 빛이 상쇄 간섭되는 조건이 아니어서 모든 빛이 반사되어 하얗게 보입니다. 그러다가 비누막의 두께가 매우 얇아지면 모든 빛이 상쇄 간섭되는 조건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비누막이 어둡게 보이고 뒤쪽 배경이 보이다가 비누막이 터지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설명하면 지금 이 순간에는 빨간색이 상쇄 간섭이 되는 두께이고 녹색과 파란색이 반사돼서 청록색으로 보입니다. 시간이 흘러서 두께가 더 얇아지면 녹색이 상쇄 간섭이 되는 두께가 되고 빨간색과 파란색이 반사돼서 다홍색으로 보입니다. 더 얇아져서 파란색이 상쇄 간섭이 되는 두께가 되면 빨간색과 녹색이 반사돼서 노란색으로 보입니다. 비누막의 두께가 얇아지면서 이 과정이 반복됩니다. 특정 두께에서 상쇄 간섭이 되는 조건식을 화면에 적어 놨습니다. 실험에 사용한 LED 광원의 R, G, B 파장을 알고 있다면 각각의 색이 상쇄 간섭되는 순간에 비누막 두께를 알 수 있을 겁니다.